입을 쫙 벌리고 뭔가 기다리는 작은 도요새. 엄마가 먹이를 줄 거라고 믿고 있었는데 하지만 도요새 엄마는 아기새를 계속 밖으로 밀어냈습니다. 엄마의 그런 행동을 이해할 수 없어 투덜거리고 있는데 바로 그때 해변으로 나가 조개 껍데기를 물고 오는 엄마새. 당연히 엄마가 먹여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번엔 달랐습니다. 엄마는 조개를 땅에 놓고 직접 나오라고 신호를 보내자 아기새는 신나서 밖으로 나갔습니다. 처음 나가자마자 모래에 넘어지는데 그것조차 신나하며 털고 일어나 다시 엄마한테 달려갔습니다. 이제 아기새한테는 첫 번째 새로운 세상이 펼쳐졌죠. 아기새에게도 새로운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한 엄마. 하지만 아기새는 여전히 입만 벌리고 기다렸죠. 이번엔 엄마가 단호했습니다. 아기새를 밀어내고 사냥하는 법을 직접 가르치자 곧장 따라하는 아기새. 그렇게 작은 조개를 발견했지만 갑자기 부리를 꽉 물어버리죠. 간신히 조개를 떨어뜨려 놓자 보이는 건 어디론가 급하게 가는 어른새들. 하지만 아기새는 이 순간에도 보글보글 거품에 정신이 팔려 있었고 순식간에 거대한 파도가 아기새에게 왔습니다. 처음 맛보는 세상의 맛. 완전히 물에 젖어서 깃털이 이상해졌지만 위로해주며 엄마가 다가오자 여전히 입만 벌리고 있었죠. 엄마가 이번에는 챙겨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죠. 곧 아기새는 배가 고파져 스스로 먹이를 찾아 모험을 해야 했습니다. 드디어 해변에서 조개를 발견하여 달려가려는데 무시무시한 파도가 다시 몰려왔죠. 그때 발밑에 있던 소라게가 아기새를 끌어당겼습니다. 그렇게 첫 친구를 만나 둘은 금세 친해졌죠. 소라게가 가족을 찾고 있을 때 파도가 다시 밀려왔습니다. 소라게들은 전부 모래 속으로 쏙 들어갔죠. 뒤로 물러서던 아기새와 완전히 달랐습니다. 괜찮은가 놀라하며 소라게에게 달려가는데 아무렇지 않게 소라게는 앉아서 간식을 먹고 있었죠. 그런데 갑자기 거대한 파도가 또 몰려왔습니다. 다급해진 아기새는 소라게처럼 모래에 파고들었습니다. 무서워서 질끈 눈 감고 있는 아기새에게 소라게가 톡톡. 소라게의 도움으로 눈을 뜨자 무서웠던 거대한 파도 속엔 또 다른 새로운 세상이 있었죠. 아기새는 엄마가 왜 밖으로 나오라고 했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신나서 엄마한테 달려가 모래에서 조개를 꺼내서 자랑했죠. 이젠 누구보다도 조개를 잘 찾는 아기 도요새가 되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새로운 세상이 시작된다는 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